비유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다섯 달란트 받은 자 거를 보고서 그는 그 심령 속에 시기와 질투와 원망과 불평불만이 있어서 그 주었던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본다면 그 사람에게 다 가장 알맞는 그 달란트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쓰임받는 자리에 와 있다는 것에 감사함을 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그 심령 속에 말씀이, 말씀과 기도가 그 삶을 지배하지 못하니까 그 현상적으로 일어나는 이 세상적인 가치에서 불평불만을 갖고 게을른 중으로서 그 있는 것마저 빼앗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봅니다. 우리는 온전한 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가는 저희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 디모데후서 이십 장 이십 장, 아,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어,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누구든지 자기를 깨끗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궁극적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그릇이든 귀히 쓰는 그릇으로 된다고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거룩하게 한다면, 죄에서 벗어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한다면 그 모든 그릇은 귀히 쓰는 존귀한 그릇으로 쓰임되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된다. 이 정결한 삶으로 구-, 구별이 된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사탄 마귀는, 악한 마귀는 미움의 영으로 되고, 어, 불법을 행하는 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가야만이 선하고 아름다운 그 거룩한 백성으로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릇을 한번 쓰고 나면 어떻게 하죠? 그 다음에 다시 깨끗이 써서 말려서 그 다음에, 어, 준비를 하듯이 우리의 인생의 여정 속에서는 우리가 한번, 어, 그릇으로 만들어진다면 한번 씻겨져 갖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 그 우리가 그 사용이 됐다 그러면 깨끗이, 예, 깨끗이, 예, 음, 이렇게 닦임을 통해서, 어, 씻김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하나님에게 사용될 수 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